휴베이스.
이게
모약!
깊이 있는 내용을 깊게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외품, 그러니까 바깥에 사용하는 외품에 대한 달인 최 선생, 논문이 없으면 말을 마세요. 최 선생님을 모시고요. 약국 치실, 치간, 칫솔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쓰는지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국에 생각보다 되게 많은 종류의 치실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종류의 치실, 요거 말고도 사실 엄청 많은데, 그쵸?
엄청 많죠. 네.
치실 정말 쓰는 게 좋을까요? 음,
치실 정말 쓰는 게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치실 정말 쓰는 게 좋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그쵸? 음.
그래서 정말 치실이 쓰면 도움이 되는지 한번 근거 문헌들을 찾아볼게요. 치실을 사용한 사람들하고 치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양치질만 한 사람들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결론적으로 보면 잇몸 염증하고 플라그 감소 효과가 치실을 사용하면 더 좋아진다 라고 입증이 되었습니다.
음. 특히 잇몸 염증에 관련이 많이 되어 있는데 염증이 생기는 가장 큰 이유가 찌꺼기 때문이라는 여러 가지 연구들이 진행이 되면서 치실을 반드시 사용해라 이렇게 가이드라인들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치실을 어떻게 사용해야 착한 사용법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치실을 쓰시는 분들 대부분 자기가 치실을 되게 잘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치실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서-, 사용법을 설명드리려고 하면 다 알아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어, 간혹 놓치시는 부분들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음, 그렇죠. 나도 그래요. 음, 음, 네.
일단은 치실, 끊어 쓰는 치실 가장 많이 사용하시죠.
네.
보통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끊어서 쓰는 게 기본인데, 아껴서 쓰려고 이만큼 잘라가지고 끝에 잡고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이거 빠져서 장력이 안 생기거든요.
음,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감으실 때 둘째 손가락에 감는 게 아니고 가운데 손가락, 아 죄송합니다. 욕 아니에요. <laughs> 가운데 손가락에 감으시고 엄지검지로 눌러서 당기셔야 실이 빠지지 않고 팽팽하게 당겨지거든요.
네.
대부분 치실 쓰시는 분들 열의 아홉 분들은 다 검지 손가락에 감아서 당기세요.
네네.
근데 실 집에서 감아서 연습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지에 감고 당기면 그냥 쫙 빠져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중지 손가락에 감고 엄지 검지를 눌러서 팽팽하게 당기신 다음에 네, 위아래 방향으로 플라그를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엄지검지, 중지에 감고 엄지검지를 눌러서. 네네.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위아래 방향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중요하죠?
네, 앞뒤로 움직이게 되면 우리가 아무리 코팅이 돼 있거나 잘 만든 치실이라 할지라도 잇몸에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칼질처럼.
음,
그래서 위아래 방향으로만 쓰시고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위, 아래, 위, 이, 아래.
네.
<laughs> 그럼 이 치실은 양치 전에 쓰는 게 좋을까요? 양치 후에 쓰는 게 좋을까요?
네, 이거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네.
언제 쓰는 게 좋나? 사실 치실하고 양치질을 굳이 붙여서 하시지 않고 뭐 치실을 따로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굳이 언제 쓰는 게 더 좋은지라고 한번 해보면 우리 이게 모양님 언제 쓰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어, 이건 좀 헷갈리는데 저는 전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양치질 하기 전에?
음, 음.
음, 그럴까요? 어, 네. 양치질 하기 전에 치실 먼저 쓰는 게 효과가 더 좋다라고 해요.
네네. 네.
이렇게 엉뚱한 생각을 갖고 계신 연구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나는 이 연구 논문 보면서 와, 정말 이 scientist라고 해야 되겠죠?
음.
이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실험을 했냐면 플라그를 쌓여있게 한 다음에 어, 양치질을 먼저 하고 치실을 쓰게 해주는 그룹하고 그다음에 또 플라그를 쌓아놓은 다음에 치실만, 어, 제가 뭔 얘기했어요?
음, 그치. 음. <laughs> 그런 얘기했어요.
아무튼 양치질 치실 순서나 치실 양치질 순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어떤 게 플라그 제거 효과가 더 좋은지를 비교를 한 거고요.
어, 네,
여기 그래프의 세로축이 높이 있을수록 플라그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점 찍힌 게 낮게 있을수록 플라그 효과, 제거 효과가 좋은 거라 더 좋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앞에는 에프비는 플러싱, 그 다음에 brushing이어서 치실 먼저 쓴 거고요.
음,
이 뒷거는 치실을 나중에, 양치질하고 나중에 쓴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치실을 먼저 쓴 게 점이 더 아래에 찍혀 있죠.
훨씬 적죠. 음, 음,
플라그가 더 많이 제거됐다는 소리예요. 남자, 여자에 물론 조금 차이는 있긴 하지만 남자, 여자 모두 비교했을 때 치실을 먼저 사용하는 게 플라그 제거 효과가 좋았고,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우리 빨래할 때 애벌 빨래, 애벌 빨래 하듯이 큰 플라그들 미리 제거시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음. 네. 그러면 이제 제일 많이 약국에서 듣는 질문인데, 어떤 치실이 좋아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듣습니다. 어떤 치실이 좋은가요?
어떤 치실이 좋은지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네.
요것도 실험을 해본 근거 문헌이 있어서 한번, 네, 요것도 실험을 해봤더라고요.
어, 요것도 실험한 게 있어요?
되게 잔인한 실험이에요. 되게 잔인한 실험인데 삼 일 동안 양치도 못하게 하고 가글도 못하게 하고 치실도 못 쓰게 해서 삼 일 동안 그냥 그대로 플라그를 쌓아있게 한 다음에 네 가지 치실 중에 한 가지를 준 거예요.
어, 어. 아, 응.
무작위로.
네.
그리고 플라그 제거 효과를 주고 또 그 다음에 삼 일 동안 또 양치도 못하게 하고 또 치실도 못 쓰게 하고 또 가글도 못 쓰게 한 다음에 나머지 세 개 중에 또 한 개.
랜덤하게. 네네네.
그게 총 네 번. 그러니까 이분은 그렇죠.
아, 같은 사람이 네 번은 동일한 실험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은 이 실험자들은 총 십이 일 동안 양치도 못하고 가글도 못하고 이제 치실도 못 쓰는 되게 잔인한 실험이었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치실들은 대부분 약국에 다 갖고 있는 것, 왁스 코팅이 안 된 것들, 왁스 코팅이 된 치실, 끊어짐 방지 치실이나 꼬아 만든 치실 여러 가지 종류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된 거. 음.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차이가 없대요.
네. 저렇게 힘들게 실험을 했는데, 어,
예. 저렇게 십이 일 동안 플라그를 못 닦고 쌓아놓고 실험을 했는데 네 가지 큰 차이가 없다.
큰 차이가 없다. 음.
다만 편의성의 차이. 그러니까 그, 그렇죠.
즉, 누구, 내가 좋은 거 쓰는 게 제일 좋다.
그 편의성은 내가, 내가 실험자가 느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치실을 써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썼던 거 쓰시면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거나 약국에 오셔서 썼던 거 그냥 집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처음 약, 그 치실을 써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처음 입문하실 때는 Y자로 지지되어 있는 형태가 어금, 어금니까지 쓰시기가 되게 편해요.
네, 그게 훨씬 편해요.
그래서 처음 쓰실 때는 지지되어 있는 거 쓰시는 게 도움이 좀 돼요. 그리고 어, 불소.
네. 네.
불소가 함유되어 있는 치실이 간혹 있어요. 이제 그 치실에 왁스 코팅을 할 때 그 왁스랑 불소를 섞어서 불소 코팅을 시킨 치실들이 있고요.
네. 음,
기능성 치실. 이 불소 같은 경우는 충치 예방은 우리가 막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불소 같은 경우는 우리 치아, 우리 치아 겉면에 하얗게 딱딱하게 되어 있는 게 이제 법랑질이라고 하는데 그 법랑질이 인산칼슘이라고 하는 성분이거든요.
네네.
그 인산칼슘이 잘 안 만들어질 때 플루오르와 칼슘, 불소랑 칼슘이 붙어서 대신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법랑질이 두껍고 단단해지도록.
음.
그래서 불소가 함유되어 있는 치실을 썼을 때 법랑질이 조금 튼튼해질 수 있는 기능을 좀 생각해 줄 수 있게 되겠죠?
불소 치실 저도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불소가 왜 인기가 없어졌죠?
불소가 아무래도 먹었을 때 부작용이라고 하는 것들이 매스컴에서 조금 부각이 되면서 불소가 안 들어있는, 응.
음, 그렇죠. 어, 어, 그게 더 좋은 것처럼 마케팅 포인트가 됐어요.
그래서 요즘 보시면 어린이들 치약에 불소 안 들어간 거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저는 좀 뱉을 수 있는 나이면 불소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불소 있는 게 더 좋겠네요. 음, 사실은. 예, 맞아요.
그래서 불소가 꼭 없는 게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건 한 번 더 생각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마케팅적으로 사용하는 정보, 뭐뭐가 없어서 좋다라는 마케팅 포인트가 정말로 소비자에게 꼭 맞는지 그 팩트 체크를 꼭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다음에 치간칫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언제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되는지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거에 대한 리뷰를 좀 부탁드릴게요.
치간칫솔, 음, S가 많이 붙어있을수록 좀 얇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렇죠. 가는 거 초보자용.
네, 네.
음.
그래서 치아 사이가 많이 넓지 않으시거나 치실을 처음 써보셨거나 하신 분들은, 치간칫솔 처음 써보셨거나 하시면 물론 작은 거 쓰셔도 괜찮지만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사이즈는 S가 두 개 붙어있는 에스에스 사이즈를 가장 치과에서도 많이 쓴다고 하세요.
치간칫솔 처음. 음. 네네.
그리고, 어, 사이즈가 M, 그 다음에 L, L 사이즈, 라지 사이즈가 제일 크게 되겠고요. 모양이 일자 모양이 사실은 아니에요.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솔이 약간 사다리꼴 모양이거든요.
네네.
앞부분은 좁고 뒷부분은 넓어지면서 치아 사이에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도록. 그리고 모양은 일자 모양이 있고 기역자로 꺾여져 있는 모양이 있죠.
음.
기역자로 꺾여진 모양 같은 경우는 어금니 쪽 쓸 때 되게 유용하죠.
네.
보통 우리가 일자 형태를 만약에 어금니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입을 귀 밑까지 좀 벌리셔야 되는데 우리가 로또가 일 등 되지 않는 이상 귀가 귀 밑까지 걸릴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기역자로 꺾여 있는 거는 보통 어금니 쓰실 때 편하게 쓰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러니까 사실 치간칫솔을 종류별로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게 더 좋아요. 내 틈 사이가 다 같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좀 좁은 데는 스몰 같은 걸로 하고, 좀 넓은 데는 좀 라지 같은 걸로 하고, 그다음 어금니는 말씀하신 것처럼 기역자로 하는데, 여기서도 주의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치간칫솔 사용해보라 그러면 막 하는 사람 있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어, 차인표의 분노의 양치질처럼 분노의 치간칫솔질.
치간칫솔. 음.
예. 이것도 잇몸과 치아를 상하게 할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요.
맞아요. 음. 근데 나도 하다 보면 막, 막 이렇게 돼.
왜냐면 그거 보이는 걸 다 없애고 싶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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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구가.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음.
치간칫솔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도 포인트가 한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음.
일단은 치간칫솔 같은 경우는 치약을 묻혀서 사용하지 않으셔야 돼요.
네.
치약 같은 경우는 우리 플라그를 제거하기 위해서 연마제, 마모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것들이 정상적인 치아가 두꺼운 부위 같은 경우는 크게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치아 모양을 한번 보면 잇몸에 가까워질수록 겉에 우리 단단하게 아까 말씀드렸던 법랑질이라고 하는 게 점점 아래로 가서 좁아지거든요.
음,
그런데 이 좁아져 있는 치아 밑부분, 잇몸에 가까운 부분에 치간칫솔에 연마제가 들어가 있는 치약을 묻혀서 닦는 순간 이 법랑질이 더 많이 깎이면서 노란 색깔로 보이는 상아질이 드러나서 굉장히 이가 많이 시리고 아프거든요.
음. 그렇죠. 음. 시린 사람들은 특히나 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네, 아까 말씀하셨듯이 분노의 치간칫솔질 하시는 분들이 더 깨끗이 닦고 싶어서 일반 연마제 들어있는 공산품 치약 묻혀서 닦으시는 순간 치아가 더 망가지게 되게 되겠죠.
연마제 있는 거. 음. 음.
그거 좀 조심해 주셔야 되고, 치간칫솔은 일주일에 하나 정도 새로 갈아주시고 꼭 사용하신 후에 흐르는 물에 씻어서 말려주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음. 말리지 않은 곰팡이균이 잘 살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꼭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기역자 모양의 치간칫솔이 있었지만 일자 모양이 또 꺾어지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꺾어 일자 모양을 쓸 때는 앞쪽을 쓰시고 어금니 쓸 때는 기역자로 꺾-, 꺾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건 철사 부분을 꺾게 되면 철사 부분의 날카로운 부분이 잇몸에 찔려서 잇몸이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이 살짝 좁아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그 좁아지는 플라스틱 부분을 꺾어주시면 잇몸이 다치지 않고 어금니까지 닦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오늘도 진짜 이 치, 사실 치실, 치간칫솔 같은 경우 약국에서 판매하고 있긴 하지만 외품에 대해서 이렇게 깊이 있게 들어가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깊이 있는 정보를 마련해 주신 우리 외품 달인 최 선생, 논문이 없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우리 이게모약 내일 만나요.
안녕!
휴베이스. 휴베이스. 휴베이스.